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들 고질라 알 이벤트 잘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1일 보상으로 2개의 알을, 그리고 3일인가 4일마다 최대 6개의 알을 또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클럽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상점에 있던 알을 구매해주신 분들이 많아서 감사하게도 빠른 시간 안에 1250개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와, 그렇기 때문에 이 고질라 버즈를 사용하는 모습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정말 <laughs> 대박이거든. 하이퍼차지 쓰면은 방금 큰 공룡처럼 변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야, 뭐야, 뭐가 이렇게 많이 줘? 클럽원들이 얻은 알을 보여드리자면은 와, 진짜 <laughs> 어마무시하네요. 뭐 열심히들 했다 이거는. 우리 클럽 만만세인데. 자, 그러면 브롤로 화면 들어가서 의상 들어간 다음에, 아, 좋습니다. 고질라 버즈 이렇게 장착을 바로 해주고 바로 오늘의 모드 브롤볼 비치볼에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가! 아, 근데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은 제가 버즈의 숙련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아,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laughs> 오! 야, 일단은 불꽃 모양 보셨어요, 여러분들? 야, 이거는 정말 좀 마음에 드는데, 이거 천천히 천천히. 특수 공격 채우고 시작해도 늦지 않을 것 같긴 하거든요? 어어어어. 이 녀석이 바로 잡아버리고 좋습니다. 앞으로 가자, 모티스! 가는 거야! 잠깐만, 아이고, 아파라. 그렇지, 달려들어, 달려들어! 좋아, 좋아, 좋아. 저 특수공격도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거? 그렇지, 한번 들어가 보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홍이 쪽으로 패스 삭! 그렇지! <laughs> 야, 내가 이거 타이밍 계산해서 패스를 준 거거든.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근데 하이퍼 차지를 써야 변화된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는데. 가자, 가자, 가자! 이야! 가자! 그렇지! 어어어. 이야! <laughs> 가자! 나이스, 나이스. 좋습니다. 저 하이퍼차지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이야, 공격이다! <laughs> 아, 그렇지! 빠샤! 패스! 그렇지! 이거거든! 나이스! 이게거든! 아, 잠깐만. 야, 이거 코델리우스 있어가지고. 아, 이거 버즈로 재밌게 놀기가 좀 많이 힘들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좋습니다. 이 녀석이! <laughs> 아, 죽어! 이 녀석, 릴리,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그렇지, 나한테 어그로가 딱 끌리. 야, 잠깐만. 아니, 아니, 이거 못 넣는 거, 아니, 못 넣는 거 아니지? 그렇지. 야, 이거, 어우, 나 팀원한테 갑자기 뒤통수가 좀 얼얼할 뻔했거든요. <laughs> 아, 나 너무 놀랐다. 그렇지, 전진해, 전진해. 아, 근데 나 하이퍼차지 쓰고 싶은데? 이 녀석이, 아니, 이렇게 도망간다고? <laughs> 아, 나한테 왜 그래? 아니, 그거, 아니, 내가 그거 타이밍, 아이, 야, 잠깐만. <laughs> 야, 그거, 솔직히 내 실수라고 보기도 어려운 건데, <laughs> 나한테 바로 다이노 공격 날리는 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야, 오오오, 좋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면서, 그렇지! 아! 공룡이다! 나이스, 좋습니다. <laughs> 아, 이번 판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상대방이 칼이랑 모티스 릴리이다 보니까 릴리의 뭐 1그즈만 조심한다라고 하면은 버즈가 웬만하면 먹힐 거란 말이지. 야, 1그즈 들고 왔어. 잠깐만, 이거 지켜줘야지. 나이스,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들어와! 나 버즈야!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야, 나 한 방에 죽을 채로 기다리는 것 봐라. <laughs> 생각보다 상대 모티스가 영리합니다. 자, 하이퍼차지 금방 많이 채웠어, 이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어어어. 이 녀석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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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와, 칼 저게 안 죽어? 나이스, 나이스. 공 왼쪽으로 빼고. 나이스, 나이스. 모티스 태어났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 돼! 야! 잡아버려! 아이, 가자! 이거 하이퍼차지 쓰려다가 그냥 참았습니다. 근데 못 넣는 거 아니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원래 하이퍼차지 쓰고 무한궁극기로 날아가려고 하다가 참았거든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어이구! 야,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응, 바로 잡아버리고. 좋습니다. 이거 먹히는 거 아니지? 나이스, 나이스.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자, 이거 무한 스턴 한번 해볼까? 아, 모르겠다! <laughs> 아, 이 녀석아! 니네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야, 확실히 이게 뭔가 하이퍼차지 썼을 때 외형이 변경이 되니까, 야, 이거 솔직히 진짜 게임이 더 재밌는 느낌 정말 많이 들거든요. 가자, 가자, 가자. 알았어, 알았어. 한번 돌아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들어와, 들어와. 어어, 야야야야. 오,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아! <laughs> 버즈킬, 아! 공룡이 졌는데요, <laughs> 늑대한테. <laughs> 아, 이거 내가 질 줄은 몰랐네. 좋습니다. 그렇지. 게임을 하다 보면은 질 때도 있고 이길 때도 있는 거야. 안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누구세요? 버즈인가요? 안 돼! 우리 팀 괴롭히지 마! 이야, 나이스! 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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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나 데려가지 마라, 진짜로. 아, 제발! <laughs> 나 괴롭히지 마! 이거 골 먹히는 거 아니지, 이거? 천천히, 천천히.
아, 이 녀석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야, 이 녀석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아, 특수공격 쓸 걸 그랬나? 내가 이번에 또 졌거든요. <laughs> 아, 진짜. 아이, 저 녀석 열받게 하네, 진짜. 아, 가자. 아, 이거 제대로 좀 해야겠어. <laughs> 아, 이 녀석이! 그렇지! 야야야, 얘 뒤에 뭔데, 뒤에 뭔데, 뒤에 뭔데. 체력 관리해주고, 체력 관리해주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 녀석이 선빵 필승이다! 지는 거 아니지 또? 그렇지! 또 스턴까지 먹여주고, 좋습니다. 야, 좋아, 좋아. 하이퍼차지 있거든, 이거. 어어어어어, 위험해, 위험해. 그렇지. 응, 잘 가시고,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야, 내가 이기는 거 보여준다. 야! <laughs> 안 돼! 이번에 또 졌어. <laughs> 야, 진짜. 아, 저 버즈 진짜 이 얄미운 녀석. 아, 진짜 열받네. 야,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와, 저거 잡았고, 잡았고, 잡았고. Nice. Nice, nice, nice. 또 잡았어. 아니, 나한테 왜 그러세요? <laughs> 나한테 이러지 마세요. 진짜. 오, nice, nice, nice. 좋아요. 야야야. 아니, 이거는, 이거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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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안 될 것 같은데, 이건 아무리 봐도. 죽어! 나이스. 좋고요. 천천히, 천천히. 우리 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잡았고. 야, 이 모르겠다. 야, 아, 저기 안 죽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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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진짜. 아, 야, 선배 골 먹히나, 골 먹히나? 아, <laughs> 진짜. 아, 이것도 너무 힘들다. 이거 내가 만약에 특수공격으로 스튜한테 붙었는데 스튜가 특수공격으로 도망가면 이거 답이 없거든. 그래도 일단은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최선을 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무빙으로 압박해. 그렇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잘 몰았어, 잘 몰았어. 그렇지, 나이스. 이거 잡아버리고. 야, 잠깐만. 넌 안 돼, 넌 안 돼. 그렇지. 미코가 위쪽으로 가서 잘 휘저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갈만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안녕하세요. 바로 잡아버리고. 좋습니다. 야, 이번 판에 하이퍼차지를 쓸 수 있을지가 좀 모르겠는데, 이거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이구, 무서워, 어이구, 무서워, 어이구, 무서워, 어이구, 무서워. 응, 안 맞아. 나이스. 아이고, 한 대 맞았고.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기다려. 지금이! <laughs> 나이스! 야, 얘 뭐야? 얘 왜 잠수야, 근데? 어어어어어. 골, 그래. 잘 가져와, 잘 가져와. 야, 이거 무한 스턴 한번 먹이자. 들어와, 들어와. 아니, 잠깐만요. 가져 쓰고, 하이퍼차 쓰고. 아, 무한 스턴 두 명이다! <laughs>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기네. 죽어! 나이스! 야, 이거 덕분에 굉장히 재밌는 장면을 또 만든 것 같은데, 이거 아무리 봐도 무한 스턴이 너무 웃긴 것 같아. 응, 안 돼. 아이고, 패스 감사합니다. 자, 이거 앞쪽으로 패스 딱 찔러주면서 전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지, 붙어주면서 바로 잡아주고. 이거는 그냥 게임 끝날 것 같은데 내가 몸빵 해주고 미코가 들어가라 이거. 잠깐만요. 이 녀석이 공내나. <laughs> 나이스! 이거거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클럽 이벤트로 얻은 고질라 버즈 스킨을 사용하는 모습을 좀 여러분에게 보여드렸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하이퍼차지로 변신을 했을 때 외형 자체도 굉장히 멋있게 변경이 되다 보니, 야, 이거는 솔직히 무조건 얻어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정말 게임만 열심히 한다면은 웬만하면은 1250개는 남은 기간 안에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해서 다같이 꼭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